개념원리 구십육 페이지 삼각함수의 뜻인데요. 여러분들이 삼각함수는 이미 알고 있죠? 사인, 코사인, 탄젠트. 근데 이게서 조금 더 배우는 겁니다. 첫 번째, 얘를 뭐라고 읽냐면요. 코시컨트라고 읽을 거예요. 뭐야? 코시컨트라고 읽습니다. 코시컨트 세타는 얘가 단순하게요. 사인 세타분의 일이에요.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결국 사인 세타분의 일이고 얘를 시컨트 세타라고 읽을 거예요. 음, 코사인 세타분의 일, 코사인 세타의 역수고 얘를 코탄젠트 세타라고 읽을 거고 탄젠트 세타분의 일입니다. 이거 에스씨 서로 바뀌니까 이거 헷갈리게 하지 마세요. 나중에 돼가지고. <clears throat> 뭐 정의는 저렇게 하니까 그냥 정의 외우시면 되고, 뭐 각은 당연히 부호는 뭐랑 똑같아요? 사인 코사인과 똑같죠. 얘는 사인의 역수니까 부호는 당연히 사인 부호랑 똑같고, 얘는 코사인의 역수니까 코사인 부호랑 똑같게 됩니다. 특수각 모르는 학생 없을 거고요. 자, 얘는 다음 오피면 요렇게 x, x가 마이너스면 y가 마이너스 십이고 대각선 길이가 십삼이 되는 거죠. 그러면 코시컨트 세타는 원래 십이에다가 뭐를 곱해야 돼요? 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가 이것분의 이건데 역수니까 마이너스 십이분의 삼을 마이너스 오에다가 코사인 세타가 십삼분의 마이너스인데 얘는 역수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십삼. 그 다음 마지막으로 코탄젠트 세타는 x분의 y좌표인데 거꾸로 얘는 y분의 x좌표를 그냥 넣고 단순 계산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건 삼각함수 기본적인 내용은 그냥 수투에서 배운 걸로 끝내겠습니다. 더 설명 안 할 거예요. 그러면 삼각함수 수투 기억 안 나는데요. 앞에 거 찾아보고 오세요. 그것까지 어떻게 해주니 그냥. 자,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고요. 이쪽 공식은 모두 다 딸딸 외우셔야 됩니다. 참고로 공식을 나중에 외우고 그냥 책 보면서 공식 보면서 문제 풀어나가다 나중에 시험 때 외우지 이러면 망합니다. 공식을, 여기 공식은요 무조건 먼저 외우고 완벽하게 외웠다고 생각될 때 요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더 견고히 다지셔야 됩니다. 경, 문제 저기 공식부터 외우라 그랬어요. 자, 이거 공식 좀 헷갈릴 텐데요. 이거 어디서 나왔는지 알면 그렇게 어렵진 않을 겁니다. 이건 다 알고 있겠죠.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일이다. 양변을 코사인 세타로 나눠요. 양편, 양변을 코사인 세타로 나누면 뭐가 돼요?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로 나누면 얘 코스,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일은 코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니 얘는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일은 시컨트 제곱 세타가 되고, 양변에 여기는 사인, 이번엔 사인 제곱 세타로 나누면 나누면 일 플러스 사인 제곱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는 사인 제곱 세타분의 일이니까 일 더하기 코탄젠트 제곱 세타는 코시컨트 제곱 세타가 된다라는 이 두 공식이 얻어집니다. 이게 생각보다 잘 안 외워지거든요. 그럼 여기다 그냥 유도해서 쓰세요. 이따 정도는 알고 있어야겠지. 이런 거 백날 해봐야 헷갈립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그걸 활용해서 이 문제들을 풀어나가는 거예요. 만약에 첫 번째 풀이, 첫 번째 풀이는 요거 그대로 풀게요. 어떻게 하냐면 그냥 바로 통분한 거예요. 통분하면 얘 통분하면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이렇게 오겠죠. 이렇게 이렇게 오고, 그다음 얘를 여기다 곱하고 얘를 여기다 곱하죠. 그래서 그걸 곱했어요. 곱하고 정리하면 얘, 얘 해서 두 개 남고 여기 여기는 사라지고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아까 이게 뭐였지? 아까 코사인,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 일이니 코사인으로 나누면 탄젠트 제곱 더하기 일이 시컨트 제곱이었죠. 시컨트 제곱 세타. 그럼 얘 넘기면 일 빼기 시컨, 일은 시컨트 제곱 세타 빼기 탄젠트 제곱 세타, 이렇게 변형 형태로 외우는 것도 뭐 나쁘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일이니까 결국은 이렇게 나오고, 얘가 코사인 세타분의니까 이거 역수니까 답은 이가 나온다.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그래도 선생님 조금 헷갈려요. 시컨트 이쪽에 공식도 이것도 잘 안 외워지고 이럴 땐 얘 다 사인 세타분의 일을 얘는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바꾸세요. 코사인 세타분의 일 더하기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얘는 코사인 세타 더하기 얘는 코사인 세타분의 일 빼기 코사인 세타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고, 요거 위로 올려보내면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제곱 세타고요. 이것도 통분하면 얘 얘면 일 빼기 사인 제곱 세타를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로 묶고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에 여기 곱해진 거랑 여기 곱해진 거 일 플러스 사인 세타가 오니까 요거 사라지고 얘 코사인 제곱이죠. 얘 약분되고, 그래서 이 이렇게 풀어도 괜찮다라는 얘기예요. 음, 조금 편한, 이쪽이 편하면 이렇게 하는데 요게 이게 계산이 길어지면 얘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계산이 길어지면 이게 너무 길어져 가지고 막 역수 나오고 역수에 역수 나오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이거 익숙해지면 좋은데 혹시나 안 되면 요렇게라도 풀어요. <clears throat> 얘는 바로 이렇게 통분을 하면 이렇게 되겠죠? 통분하고 또 나누면 이렇게 그냥 계산해서 얘가, 얘가 지금 이분의 오다.
그럼 시컨트 제곱 세타는 사분의 오다. 코탄젠트 세타는 바로 얘랑 얘랑 연결된 건 없죠. 우린 얘랑 연결된 건 뭐가 있었죠? 아까 탄젠트가 있었죠. 요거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 요게다 사분의 오를 넣으면 탄젠트 제곱 세타가 사분의 일이고 얘가 이 사분면이니까 탄젠트 세타는 음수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우리가 찾는 건 이거의 역수니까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도 여기는 이제 풀면 길 텐데 사인 제곱 세타 빼기 이, 요거 두 개 서로 역수관계니까 코시컨트 제곱 세타. 자, 여기서 코사인 제곱 세타로 분의 일로 해도 되는데요. 그러면 확실히 이 문제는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왕이면 요거에 좀 최대한 적응을 해 놔두는 게 좋을 거란 얘기예요. 일단 그대로 쓸게요. 코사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이 더하기 시컨트 제곱 세타, 여기는 빼기니까 탄젠트 제곱 세타 플러스 이 빼기 코탄젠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 하나 날아갈까요? 이거 이 하나 날아가, 오, 요 하나 날아가고 얘 하나 날아가고, 그 다음에 얘네 두 개 더하면 일이죠. 일이고 그럼 일 빼기 이에다가 플러스, 자, 관련되어 있는 공식들 뭐 있나요? 코탄젠트는 코시컨트랑, 근데 얘가 딱 이거 일로 넘어가면 얘네 두 개에서 일이죠. 요거, 요거랑 요거랑 해서 일이니까 플러스 일 더하기 이번에는 또 여기서 얘 넘어가면 시컨트 제곱이랑 탄젠트 제곱 얘가 또 일이죠. 그러니까 플러스 일 요렇게 됩니다. 그러면 답은 일 요렇게 나오겠죠. <clears throat> 얘는 얘는 제곱하면 코시컨트 제곱 세타 마이너스 코탄젠트 제곱 세타, 얘가 일이죠. 일 플러스 사인 세타에 코시컨트 세타 더하기 코탄젠트 세타 빼기 일 마이너스 사인 세타에 코시컨트 세타 빼기 코탄젠트 세타인데 얘가 일이니까 우리는 그냥 지워버릴게요, 선생님이. 그 다음에 이제 나열하는 거지. 코탄젠트 세타에 얘에 곱하면 일인 건 알겠죠? 역수니까 플러스 일에, 자, 얘가 코탄젠트 세타라는 게 사, 사인 세타분의 코사인 세타가 되죠. 그러니까 얘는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다음에 빼기 빼기 코시컨트 세타 플러스 코탄젠트 세타에 이렇게 이렇게 나오라고 사인 세타가 들어가니까 얘는 일, 얘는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요거 요거 사라지고 찍찍 사라지고 찍찍 사라지고 그럼 얘는 이 코탄젠트 세타 플러스 이가 될 겁니다. <clears throat> 덧셈 정리는 이것도 다음 시간에 할게요. 다음 시간에 몰아서.